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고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 신축 현장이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세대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현재 테라스 세대 단 한 세대만 정말 특가 분양으로 진행 중에 있다고 해서 빠르게 와봤고요. 우선 여기는 쓰리룸부터 포룸, 테라스 세대까지 좀 다양하게 있다 보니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가격도 첫 분양가보다 대폭 인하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위치도 바로 옆쪽으로 재래시장 정말 가깝게 있고요. 초, 중, 고등학교 다 도보통화 가능한 현장이고요. 자차 삼 분에서 오 분이면 서울로 이동이 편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적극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추후 대장홍대선 고강역 확정지에서도 도보권 안에 있기 때문에 추후에 집가 상승에도 정말 예상해 볼 만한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내부 한번 편하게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테라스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테라스가 정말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바닥 데크 시공되어 있고요. 테라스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어, 고객님 원하시는 용도로 다방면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면서 채광까지도 너무 훌륭한 현장입니다. 현재 단 한 세대만 정말 특가 분양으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가격 정말 좋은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빠르게 오셔서 만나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안쪽에서부터 내부 살펴보실게요. 네, 여기는 거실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들어왔고요. 여기가 보여지는 공간 거실입니다. 거실 아트홀 아트홀 간격 사이가 사천삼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충분히 넓은 거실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한쪽 벽면은 템버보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쪽은 웨이스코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소파, 티비 원하시는 사이즈 무조건 가능한 사이즈로 보여지는 현장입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랑 실링 팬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 우물형 천장으로 무드등 들어가 있으면서 엘이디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바로 옆쪽으로 재래시장이 너무 가깝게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에도 정말 편리하고요. 서울 진입이 정말 용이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차로 약 삼 분 정도만 가시면 서울로 바로 진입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여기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동선 좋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편리하시고요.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는데요. 위에 보시면 어, 가스 배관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가스레인지로 교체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충분하게 대형 사이즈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이 옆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정말 잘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가 팬트리 공간인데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장 들어가 있고요. 정말 깔끔하게 넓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집 많으신 분들 걱정 없이 여기 입주하셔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드는 현장입니다. 이제 방부터 차근차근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실 뒤편으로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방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 들어가져 있고요. 부부 욕실 보시면 환기창 잘 나져 있고요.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눠져 있습니다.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부부 욕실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이제 폭이 많이 넓지는 않지만 직사각형 모양으로 성인 남성분도 샤워하시기 전혀 불편한 감 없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도 넓게 잘 빠졌어요. 정말 방 하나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만약에 어린 어, 신생아 키우시는 분들이면 여기 신생아 방으로 꾸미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시스템장 놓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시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채광창도 잘 들어가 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슬라이딩 문으로 닫고 하시면 깔끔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안이 전혀 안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보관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기는 지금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테라스 없는 기준층들도 가격이 정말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오셔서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서재 공간이나 뭐 여기도 따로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아니시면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베란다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베란다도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이렇게 통베란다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베란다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 여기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왼쪽에 보시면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수전 여기에서 따로 세탁실 사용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조금 이따 안내해 드릴 거지만 세탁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온전히 이렇게 베란다 형식으로 물건 보관하시는 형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창도 두 개나 나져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철문이고요. 철문 열어보시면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실외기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제가 말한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이렇게 따로 세탁 공간이 있어요. 사이즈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수전도 이렇게 잘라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워시타워 올려서 사용하시면 되실 거고요. 위에 환기창도 잘라져 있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 팬트리 공간, 세탁실, 통베란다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다 있기 때문에 정말 실용적인 공간이 많은 현장인 것 같아요. 여기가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은 딱 정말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성인 자녀분이나 아니면 청소년기 들어서는 자녀분들은 안방하고 붙어 있는 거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안방이랑 거리감도 좋고 이렇게 어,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보이는 어, 공간이거든요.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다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멋스러움을 강조한 현장입니다. 이렇게 뒤쪽에서 보시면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현관에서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현관에서 보는 전실 모습이고요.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이렇게 네 칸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전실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복도 형식 쭉 들어가셔서 오른쪽에 보시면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보시면 이렇게 조적으로 파티션 되어 있기 때문에 습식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대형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쓰리룸의 테라스, 쓰리룸 세대, 포룸 세대도 있습니다. 가격 많이 다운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오셔서 딱 보시는 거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테라스 세대는 단 두 세대 있습니다. 빠르게 오셔서 보시는 거 권장드릴게요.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